우리 이제 직원들도 보면은 가끔 오시는 분들한테 웃는 모습이 너무 예쁘다, 여기만 오면 기분이 좋다, 이런 얘기가 내 귀에 들려오는 경우가 있다니까?
네.
그 얘기가 내 귀에 들려오면 어떻게 생각하겠어? 나는 정말 훌륭한 직원이구나, 쟤는 월급을 더 올려주던지 보너스를 주던지 해야겠다.
오.
이러니까 수입이 올라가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
우리 선생님들은 또 관리를 다 열심히 하시지 않습니까?
그래, 얼마 전에 어?
예.
우리 예쁜 애가 릴스 찍어가지고 대박 나가지고 어?
예. 예, 예. 예.
이번에 또 내가 어? 목주름 필러도 해주기로 하고. 선순환인 거야, 선순환.
어, 그러네요.
꼭 이게 우리가 돈이 많아야만 뭐 해야 되고 그런 게 아니에요. 우리 김종국 님이 그렇게 얘기하잖아. 운동은 시간이 없어서 체력이 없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의지의 문제다. 외모 관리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운동도 외모 관리의 일환이니까 자기 관리, 자기 관리 굉장히 중요하다. 그래서 자기 관리를 꼭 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우리 올해는 자기 관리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. 아주 이런 뉴스 기사가 <laughs> 네이버를 도배해야 돼. <laughs>